걱정을 했어요. 서울에서 내려오면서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근데 여러분들의 어떤 이 열기가 하늘을 감동시켰나 봅니다.
대한민국 뮤지컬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해외 여러 나라로 굉장히 활발히 진출을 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지금 뮤지컬 한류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어, 딤프를 보기 위해서 대구를 찾는 관광객들도 계속 증가하고 있대요.
네.
어. 이번 순서에는 이런 우리나라 뮤지컬을 대표하는 스타들을 위한 시상입니다.
네, 그야말로 올해 가장 빛난 스타죠. 올해의 스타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네.
시상에는 신일희 계명대 총장님과 한국과 중국, 일본 이 세 개국에서 골고루 사랑받는 배우 홍본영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홍본영입니다.
그럼 이제 제십일 회 DIMF AWARDS 올해 스타상 남자 수상자부터 발표하겠습니다.
네, 제십일 회 DIMF AWARDS 올해 스타상. 어머, 세 분이신데요. 서범석 씨, 안재욱 씨, 카이 씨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올해의 스타상을 수상한 서범석, 안재욱, 카이 씨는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대표 뮤지컬 배우들입니다.
네, 이천십칠 DIMF 남자 올해의 스타상 수상자는 모두 세 분이십니다. 네, 가장 먼저 서범석 씨가 수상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재욱 씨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 카이 씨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아마 이천십삼 년, 십사 년 DIMF 페스티벌의 홍보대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아, DIMF 이 축제에 강한 큰 무한한 애정을 갖고 있는 배우 중에 한 명입니다. 아, 올 사월에 바로 이 자리에서 이제 뮤지컬 영웅 공연을 했었는데요. 아, 객석 정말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 우리 그 DIMF 이사장님께서도 표가 없어서 못 보셨다고 <laughs> 하시던데, 아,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그 힘찬 응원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칠월 이십팔일부터 아마 이곳에서 또 앵콜 공연을 하게 될 거예요. 네, 그때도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아, 저는 또 개인적으로 이제 구월 달에 뮤지컬 아리랑으로 또, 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큰 상이고요. 아, 사랑하는 아내와 우리 또 딸 수연이와 또 함께했던 뮤지컬 영웅팀 모두와 이 영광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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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올해의 스타상 여자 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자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신영숙 씨, 정재은 씨, 조정은 씨 축하드립니다.
저 설이 기억합니다를 시작해야 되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정재은입니다. 어, 저는 삼 년 전에 이곳에서 몬테크리스토로 신인상을 받고 어, 얼마 전에 안재욱 선배님과 이곳에서 또 용, 영웅을 공연을 했었고요. 이곳에서 올해 스타상을 받았는데 너무 영광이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즐겁게 뛰고 있는 배우가 될 테니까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더 겸손한 그리고 열정적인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대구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의 폐막을 선언합니다.
Diabeł sam mieszka tam Babilon, tak mi mówi mama. Ale w nocy mama śpi, ja zamykam drzwi. Jeden skok, trochę w bok, Babilon, niekoniecznie sama. Parę kroków, raz, dwa, trzy i otwieram drzwi. O, perły, kolie, szampan, cukierki, muszki, puszki, czarne lakierki. Ach, jak można pięknie żyć w tym kraju tata z mamą.